오!
아유, 얘기 듣는데 이상하게 정말 눈물이 확. 네, 우리 민재는 칠월에 이제 군대를 가요. 근데 이제 어, 얘기하면 안 되는 거야?
안 가, 안 간대요.
어, 안 간대요? 아니에요.
자, 우리 김민재 씨가 귀가 빨개졌는데, 예.
어. <laughs> 모르겠어 나도. 오케이. 근데 원 때 민재를 만났을 때 너 군대 가라. <laughs> 내가 빨리 갔다 와. 뭐 이렇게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요. 하여튼 뭐 민재를 포함해서 우리 같이 하여튼 공연하는 우리 후배들, 네, 저한테는 하여튼 두고두고 오래오래 정말 기억에 남을, 제 인생의 추억으로 남을 그런 친구들.
예. 예. 예.
그래서 아마 아까 제가 세월이 흘러서 제가 언젠가 연기를
어, 제 이십 대의 마지막 제 이십 대의 마지막 작품이 될 것 같습니다.
아, 웃지 마시고, 잠, 잠시 웃지 마시고.
이거 사실 어떻게 말씀드려야 되나 많은 고민을 하고 있었고, 물론 아직 확정은 아니지만 선배님께서 말씀해 주셔서 오히려 좋은 기회가 된 것 같습니다. 어떻게 말씀드려야 될지 정말 많이 고민을 했었는데, 아, 저의 이십 대의 첫 거의 시작인 이 낭만닥터 김사부를 마지막으로 이십 대의 마지막 작품이 될 것 같고요. 그만큼 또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확정되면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네.
아, 역시 우리 민재 배우 늠름하고 멋집니다. 예. 우리 이성경.